다 불러볼까?
너무 숨쉬어.
10kg 빼기.
선생님, 저 고시원 썰 좀 풀어주면 안 돼요?
풀교 뭐? 아, 썰. 어제 그런 게 있어. 어제 수업이 끝나고 올라갔어. 타고 올라갔는데 발 씻고 잘라고 씻을 거를 들고 이제 씻는데도 거기 안에 없어요. 거기 공용 이제 샤워장에 있어.
남녀 공용이요?
아니? 근데 그렇게도 쓰더라. 그냥 그거야. 그러니까 두 칸이 있어. 누가 어디 들어가서 쓰든 상관은 없는 것 같아. 들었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든 거야. 네. 그리고 주저앉았어 그냥.
그 바닥에요?
주저앉았는데 아니 그 화장실 바닥 말고 그냥 방 안에 바닥에 탁 주저앉았는데 너무 편한 거야. 너무 행복하더라.
바닥에서 잤어요?
어?
바닥에서 잤어요, 어제?
바닥 난 저것도 뺐어. 그 침구류를 다 퀸 사이즈로 사가지고 매트리스 다 뺐단 말이야. 매트리스 조그만 거로. 나 앉았는데 너무 편해. 너무 행복한 거야. 그냥 거기 앉는 게 그 자리에 그랬어. 그래서 한 10분 누워있다가 발 씻으러 갔어.
그치요?
너는 이제 그런 거지. 그냥 항상 하는 얘기지만 맨날 누워있고 맨날 앉아있으면 그치? 집에서 방에서 이렇게 있다가 누워있다가 화장실 가는 것도 별로 즐겁지 않은 행동이잖아, 그치? 귀찮잖아. 화장실 가는 것조차. 근데 그치? 열심히 살면, 열심히 뭔가를 하면, 그치? 그것마저 이제 행복하다. 잠깐 그냥 앉는 거, 털썩 주저앉는 것도 행복하다. 그치? 선생님 하루 쉬면 누구보다 이제 그 뭐지? 그 쉴 때 그 행복함이 더, 그쵸? 그것 때문에 이제 뭐지? 약간 변태적인 거지. 뭔가 참았다가 이제 한 번에 그런 느낌인가? 그러면 더 행복할 거 아니야. 그치? 뭔가.
선생님, 고시원 방 구조 어떻게 돼 있어요?
방구조가 직사각형인데 내가 봤을 때 한 2대1 정도? 2.5대 1 정도의 방구조야. 이렇게 있고, 아, 너무 작게 그렸다. 이렇게 그려야 애들이 날 별로 불쌍하게 안 생각하겠지? <laughs> 하지만 문이 이만해요. <laughs> 방문이 한 이만합니다. 그리고 복도는 한 이만해요. 문이 열리면 겨우겨우 열려요.
이러고 딱 들어가면 선생님 여기 누우면 한 머리가 그렇게 크진 않겠죠. 한 요만 하나?
눈만 해요? <laughs>
아, 눈보단 작겠지. 요만 하나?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고 여기에 좀 장롱 같은 게 있고 이게 책상이야. 이게 책상이에요. 그치? 그러면 여기에 다리가 책상 다리가 여기 이렇게 있겠죠. 그치? 근데 이불이 이제 여기까지 안 펼쳐져서 이제 여기까지 이불을 여기까지 이렇게 펼쳐놓고 이게 자면 이제 그쵸? 다리가 여기까지 내려와죠. 이렇게 이만 여기에 한 2대 3 정도의 공간 분할이 돼요. 이 정도.
크기가 얼마만 해요?
그래서 내가 누운 내 크기 이해되냐? 이 정도 크기. 내가 이만. 왜 숙여대지 마. 난 편해 여기.
선생님 그럼 책상에 앉을 때 이렇게 못 앉아 있어요?
책상에 안 앉아. 책상에 앉을 책상에 앉아.
여기다 아과다리 하고 앉아야 돼요, 저 위에?
아니 그냥 털썩 주저앉는 거야 여기. 여기 앉아. 책상 여기 의자 없어. 안 써. 그냥 여기다가 이제 뭐 샤워 바구니 위에 옷 좀 걸어놓고 그냥 그거지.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얼마나 편해. 여기서 아까도 잠깐 올라갔다가 자고 내려왔는데 그런 거 할 수 있잖아. 그치? 다 풀을게. 22번에 2분의 1. 22번에 1번 2분의 1. 2번은 3분의 2. 자, 다음 봅시다. 아, 이거 괜찮아? 너네? 요거 괜찮았어?
해주세요.
자, 1, 얼마? 1,0, B.1,0. 그 다음에 루트 3. 이는 이게 1이면 루트 3이면 이 정도 있겠네. A, B, C, D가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나오지, 직사각형이. 맞죠? A, B, C, D. 자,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양수인 직선을 그릴 때 이 직선이 사각형과 만날 확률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 이때 만나 안 만나? 0보다 살짝 크면 만나죠? 그치? 계속 만나지? 언제까지 만나?
A, B 지날 때.
A를 지날 때까지. 이때까지 만날 거야. 이 이후로는 만나 안 만나?
못 만나요.
얘는 안 만나죠? 그치? 이거 몇 도야?
60도. 전체가 몇 도예요? 기울기 안 주려면? 90도인데? 이 각도죠? 얘분의 얘. 90도분의 60도. 자, 확률의 기본적인 성질들을 봅시다. 임의의 사건 A에 대해서 PA는 0과 1 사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야? 사건 A의 원소의 개수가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보다 많을 수 있나요? 없죠? 가장 많을 때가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랑 같아질 때야. 그 사건을 무슨 사건이라고 해요?
근원 사건.
전. 근원 사건은 원소가 하나인 사건.
전 사건.
그치? 전 사건이라고 하지. 그치? 원소가 빵개일 수도 있어요. 그치? 그 사건을 뭐라고 얘기해?
배제 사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네. 공사건. 다시 뭐라고? 전 사건이 그 표본 공간과 동일한 사건. 오케이? 그 다음에 공사건은 일어날 수 없는. 그치? 공집합. 자, 그럼 전 사건이면 1이고 공사건이면 0이잖아. 그치? A가. 그 사이에 어떤 사건은 원소의 개수 그 사이에 일정한 값으로 나올 수 있죠. 정수값으로, 자연수값으로 나올 수 있겠지. 자, 반드시 일어나는 전 사건에 대해서는 PS가 얼마야? 전 사건에 대해서는 1이지?
1.
그치? NS분의 NS잖아. 그치? 공사건에 대해서는 NS분의 N 공집합. 공사건 얼마? 몇 분의 0이면 0이지? 당연히. 그쵸? 이거 극한 아니죠? 0분의 0꼴에서 약분해서 뭐 넣는 거 아니죠? <laughs> 이거는 뭐 한번 해보시고. 확률의 덧셈 정리. 이거는 집합에 관한 개념이에요. 표본 공간 내에서 어떤 두 사건 A, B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치? 그러면 A 합사건 B의 확률은 사건 A가 일어날 확률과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에 사건 A 곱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을 빼주면 되겠죠? 그치? 왜 그럴까? N, A 합집합, A 합사건 B는 N 사건 A 더하기 N 사건 B 빼기 N 사건 A 곱사건 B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이걸 전체를 뭘로 나눠주면 돼요? NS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이걸로 나눠주면 얘는 P A 합집합 B, A 합사건 B. 그쵸?
이해됩니까? 그럼 만약에 얘가 무슨 사건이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면 서로라는 말이 있죠? 나는 좋아한다 이거. 이러면 안 되지? 나는 좋아한다 바보죠? 그치? 배반 사건이면 이거 빵 될 테니까 그냥 뭐만 하면 돼. 이거 없으면 되겠죠? 이해돼? 자, 사건 A가 일어난 확률이 0.3이고 B가 일어난 확률이 0.4야. 그치? A 합집합 B가 A 합사건 B가 일어난 확률이 0.6이면 A 곱사건 B는 일어난 확률 얼마가 되겠어요? 이거 두 개 더한 거에서 얘 빼주면 나오겠지. 그치? 그거는 얘를 1로 넘기고 얘를 1로 넘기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0.7 빼기 0.6이니까 답은 0.1 되겠네. 자, 덧셈 정리 1. 1부터 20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각각 하나씩 적힌 20개의 구슬 중에서 임의로 한 개의 구슬을 뽑을 때 3의 배수 또는 4의 배수가 적힌 구슬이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그냥 어떻게 해도 돼. 그냥 근원 사건의 개수, 근원 사건의 개수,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 NS가 몇 개가 나와요? 20개가 나올 거야. 그치? 이거 중에 뭐 요거 구하면 되는 거잖아. 3의 배수 3, 6, 9, 12 해가지고 18까지 4, 8, 12, 16, 20. 그치? 이거 합해가지고 여기다 쓰면 되겠지. 그치? 근데 그걸 그렇게 하지 말자. 어떻게? 지금밖에 할 수 없는 거. 3의 배수가 적힌 구슬이 나올 사건을 사건 A, 4의 배수가 적힌 구슬이 나올 사건을 사건 B라고 하면 사건 A 합사건 B. 맞죠? 걔의 확률을 구해야 되는 거지. 또는이니까. 그러면 사건 A가 나올 확률 PA는 근원 사건 NS 근원 사건의 개수 20분의 얼마? 사건 A가 일어날 사건 A 원소 개수 몇 개? 3, 6, 9, 12, 15, 18. 몇 개?
여섯 개,
6개 더하기. 그 다음에 PB 사건 B가 일어날 확률이 얼마예요? 근원 사건의 개수 20개분의 5개.
다섯 개,
그 다음 P A 교 B A 곱사건 B 이 얼마예요? 20분의 그쵸?
일,
12밖에 없죠? 이걸 어떻게 해줘? 더해서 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냥 A 합집합 A 합사건 B의 원소의 개수를 세는 방법도 괜찮겠죠? 그치? 근데 방금 전에 그거 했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네이밍 해주는 거 연습 충분히 잘 돼야 되죠. 여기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확률의 덧셈 정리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뭐가 있었어? 얘가 공집합이 아니지. 두 번째는 왠지 공집합일 것 같아요. 수학경시 대회에 출전할 학교 대표 2명을 선발하는 시험에서 2학년 학생 5명과 3학년 학생 7명이 응시하였다. 이때 대표로 뽑힌 2명의 학생이 같은 학년일 확률을 구하시오. 1번 둘 다 2학년, 둘 다 3학년.
얘네 두 개가 공통적으로 나올까요? 그치? 곱사건이 공집합이겠지? 공사건이겠지? 그럼 어떻게 얘기하면 돼? 얘는 12C 총 몇 명이야? 2학년 5명, 3학년 7명이잖아. 12명 중에 몇 명 뽑을 때? 2명 뽑을 때. 2학년 학생 5명 중에 2명 뽑을 확률. 그 다음에 7C 얘를 어떻게 해주면 돼요? <coughs> 더해주면 되겠지? 뭐 뺄 거 있어요? 없죠? 밑에도 다 그런 사건 이제 사실상 네이밍 하는 거 빼고는 그냥 다 뭐야? 이름 붙이는 거 빼고는 다 경우의 수예요. 그치? 이름 붙이는 거 소홀히 하지 마세요. 그거는. 자, 표본공간 S의 사건 A와 그 여사건 A 여집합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 <coughs> 이런 거지. N A 여사건 얘는 N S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에서 누굴 빼주면 돼? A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되죠. 그쵸? 이걸 뭘로 나누면 양변을 NS로 나눠주면 이건 뭐가 돼요? P A 여사건. 그치? 1 마이너스 얘는 P A A가 일어난 확률. 맞죠? 이것도 사실상 그냥 경우의 수지, 경우의 수. 자, 1부터 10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각각 하나씩 적힌 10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택할 때 소수가 적힌 카드를 적어도 한 장 택할 확률을 구하시오. 10장에서 3장 동시에 택. 소수가 적힌 카드. 소수가 적힌 게 몇 개야? 2, 3, 4 빼고 5, 6 빼고 7, 8, 9 빼고 10 빼고 4개? 그쵸? 적어도 한 장 택할 확률. 그럼 소수 4개. 소수 아닌 건 몇 개? 6개지. 그치? 그럼 몇 장에서? 10장에서 3장의 카드를 동시에 택할 때 소수가 적힌 카드를 적어도 한 장 택할 확률은 소수를 한 장도 못 꺼낼 확률을 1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쵸? 1 빼기 뭐가 돼? 6C 3. 맞아요? 이런 것도 괜찮니? 원소의 개수를 찾는다고 했을 때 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어요? 이렇게 생각해도 뭐 문제 없죠? 이렇게나 이렇게나. 그치? 밑에까지 해서 유제는 여러분이 풀 수 있을 거예요. 유제 풀 수 있으니까 뒤에 뭐가 있지? 뒤가 좀 어려운 거 있지 않을까?
여기서 스텝 2부터 13번부터 한번 쭉 풀어볼까?
저는 여기까지 나온 거예요?
응.